이공이일 고일 유월 통합과학모의고사 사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일 번이고요. 그림은 자석 위에 떠있는 초전도체 A를 나타낸 것이다. 자, A. 됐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찾으라 그랬네. 쉽다. 그죠? 초전도체 A고요. 이렇게 떠있는 거. 마이스너 효과라고 하죠. 마이스너 효과. 자석 같은 걸 띄울 수 있는 거. 됐죠? 요거는 임계온도 아래에 초전도 현상이 일어날 때만 가능한 거죠. 임계온도 아래에 초전도 현상이 일어날 때만 가능한 거야. 됐죠? 그러면 초전도 현상이 일어났다는 거는 임계온도 아래라는 얘기는 어, 전기저항이 영이겠네. 그죠? 당연히 저항이 영이니까 손실 없죠. 그래서 전력 손실이 없는 송전선 이런 거 만든다 그랬지. 그 다음 저항이 없으니까 엄청난 에너지 힘을 내니까 물체를 띄울 수도 있죠. 자기부상열차. 될까? 따라서 이공이일 고일 유월 통합과학모의고사 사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일 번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